서울 준공업지역 아파트 대박 났습니다. 용적률을 무려 400%까지 조례를 개정한다는 말이죠. 재건축 못할 조건인데 하게 되거나 분담금이 줄어들거나 더 높게 많은 세대수로 재건축을 할 수 있다. 이 핵심은 바로 이 영등포구입니다. 무려 준공업지역 비중이 30%나 달하니까 호재를 받을 아파트 어디 있을까요? 영등포구의 이 파란 색깔이 준공업지역이고요. 이렇게 필터링 해볼게요. 유형은 아파트, 재건축했을 때 대단지일수록 좋으니까 땅이 좀 넓은 곳 500세대 이상, 입주 연차는 30년 돼야 재건축 연한이 되니까 최소 25년은 넘은 것으로 보겠습니다. 영등포구에 몇 개 아파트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역세권인 곳만 볼게요. 선유도역 앞에 양평동 한신아파트, 영등포 구청역 앞에 당산동 현대아파트, 영등포 시장역 앞에 영등포동 경남 아너스빌, 신도림역과 도림사거리역 옆에 대림동 현대 3차 아파트. 이 정도가 영등포 준공업지역이면서 25년차 이상이면서 500세대 이상이면서 역세권인 아파트였어요.